러시아로 귀화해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의 기술 코치로 활동 중인 빅토르 안이 한국 입국 계획을 시사했다고 합니다. 오늘 십칠 일 중국 매체인 시나스포츠의 보도에 따르면 빅토르 안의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 기술 코치 계약은 다가오는 이월 말에 만료된다고 하는데, 만료 이후 계획에 대해 빅토르 안은 코치로 올림픽에 참가한 건 처음이었는데 감회가 새로웠고 영광스러웠다고 언급하거나 올림픽이 끝나면 아내와 딸과 재회해 쉴 예정이고 앞으로의 구체적인 계획은 없으나 가족들과 의논하겠다는 것을 밝히기도 했으며, 그에 따라 현재 부인 우나리 씨와 딸은 한국에 거주하고 있어 이월 말 이후 빅토르 안은 일시적으로 한국으로 돌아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올해 나이 서른여덟 세인 빅토르 안은 과거 빙상 개파벌 논란과 무릎 부상 여파로 이천십일 년에 러시아로 귀화해 이천십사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 세 개를 따거나 이천이십 년에 은퇴한 후로는 지난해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 지도를 맡은 김선태 총감독의 부름으로 중국 대표팀 기술 코치로 합류하기도 했었는데, 그 후 빅토르 안은 부인 우나리 씨와 결혼해 가정을 꾸리면서 슬하에 자녀 한 명을 두게 됐고, 딸의 국적은 한국과 러시아 이중국적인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으며, 최근 우나리 씨는 본인의 국적에 대해 질문이 이어지자 빠짐없이 국적 질문이 있었다며 대한민국입니다 라는 답변으로 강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